레디. 아니, 다 나왔어요.
되나요?
괜찮아. 네. 무슨 모임이에요?
저희 고등학교 친구들이요.
아, 자, 친구들 한번 화이팅 한번 할게요. 자, 친구들!
화이팅!
멋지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저도 한번 찍어주세요.
네.
다시 한번 찍어 좋겠는데 라이딩 한번 기념으로.
그래요? 네, 다시 한번 찍으세요.
아,
네.
찍어 찍어주세요. 같이 왔으니까.
나중에 또 서울에서 뵐 거 아니야, 그죠?
순서대로, 순서대로 써야 되는 거 아니야?
집이 서울 어디세요? 우리 전우 친구들은?
어디냐?
저희는
저희는 인천이고 얘는 대방이에요.
대방이에요.
아, 그래요.
서울.
네.
머리가.
머리가 정신이 아니라.
자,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아, 오케이. 아.